2022년 10월 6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18장 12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잠언 18장 12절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아멘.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인 사울이 하나님으로부터 이스라엘의 첫 왕으로 세움을 입은 이유를 성경은 설명하기를 사무엘상 15장 17절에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길 때에 이스라엘 지파의 머리가 되지 아니하셨나이까. 여호와께서 왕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으시고 라고 하였습니다. 성경은 사울이 스스로 작게 여길 그때에, 즉 겸손할 때에 하나님께서 사울을 이스라엘 지파의 머리인 왕이 되게 하셨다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면 사울 왕이 하나님으로부터 왕됨에 버림을 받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사무엘상 15장 2절로 3절에 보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하여 광야를 거쳐 마침내 가나안에 들어갈 때에 이 아말렉이 하나님의 뜻과 섭리를 거슬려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로막고 전쟁을 일으킨 것에 심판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사무엘상 15장 2절에 보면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아말렉이 이스라엘에게 행한 일, 곧 애굽에서 나올 때에 길에서 대적한 일로 내가 그들을 벌하노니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심판과 뜻은 분명하였습니다. 아말렉을 진멸함으로써 이스라엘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드러내시고 이제 막 이스라엘 왕국의 강건함을 주변 국가들에게 강하게 인식시키게 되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사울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여 이르기를 사무엘상 15장 9절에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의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을 남기고 진멸하기를 즐겨 아니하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만 진멸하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즉 사울 왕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신의 유익과 욕망의 체험을 목적으로 살기로 결정하였던 것입니다. 이제 사울의 마음은 겸손함 대신에 교만함으로 가득 차 있는 것을 엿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에 사무엘은 사무엘상 15장 19절에 어찌하여 왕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고 탈취하기에만 급하여 여호와께서 악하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나이까 라고 책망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라도 사울 왕은 스스로 돌이켜서 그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다시 겸손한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결국 사울은 돌이키지 아니하였고 결국 이스라엘의 왕권은 다윗에게로 넘어가게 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인 잠언 17장 12절에서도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오늘 하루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의 겸손이어야 하며 또 사람 앞에 낮은 자세로 섬기우는 하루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겸손함으로 높이 들어 영광을 얻게 하여 주시며 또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과 더불어 동행함을 모든 사람들로 알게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한날에도 우리 마음이 높아지거나 스스로 홀로 이 세상을 살게 하지 아니하시며 하나님을 경외하며 낮은 마음과 겸손함으로 이웃을 섬기우게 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늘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게 하여 주시며 또 하나님의 뜻과 섭리에 분별하는 지혜로운 하나님의 청지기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한날에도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과의 동행으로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흩어져 있는 모든 하늘애교회 성도들을 붙잡아 주시며 보호하여 주시고 형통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